파워문 구백구십구 개를 수집하면서 그의 절반인 오백 개를 먼저 수집하면 달나라 더 뒤편이라는 최종 맵이 개방됩니다. 뒤편이면 뒤편이지 더 뒤편은 뭔 개소리인가 싶지만 모든 맵을 열었다는 거에 의의를 둘게요. 오디세이호로 달까지 쭉쭉 올라가주고 달나라 더 뒤편에 도착하면 모든 엔피씨들이 마중을 해줍니다. 도착하자마자 울려 퍼지는 메인 테마곡, 엔피씨들에게 인사 한 번씩 나눠주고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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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오, 헐린.
노래를 부르는 장본인까지 등장해 앞길을 응원해줘요. 근데 이렇게 부담스러울 정도로 반겨주니 헤헤 어디 한번 족뱅이 쳐라 같은 뉘앙스로 느껴져서 어떤 앞날이 펼쳐질지 심히 걱정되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해야 할 일은 변하지 않죠. 개구리를 캡처하고 본격적으로 출발하겠습니다.
자, 가보겠습니다. 이야, 우와, 야!
시작부터 가관이네요. 꼭대기에 도착하니 파이프가 있습니다. 본격적으로 달나라 더 뒤편 시작해볼게요.
음, 그냥 가기만 하면 돼?
어떠한 설명도 없이 용암으로 뒤덮인 맵이 펼쳐지고 일단 영문도 모른 채 앞으로 나아갔습니다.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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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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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이거 어떻게 올라가 이거? 어허, 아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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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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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늘 안에 깰 수 있는 거 맞겠지? 다시 시작합니다. 그런데 문득 처음에 있는 보스 같은 거를 잡으면 무엇을 줄지 궁금증이 생겼어요. 그렇게 혼자 치사하게 날아다니는 놈 상대하느라 한 번 죽었지만, 아니 사실 좀 많이 죽었지만, 드디어 겨우 잡아 얻게 되는 보상은,
아이, 와, 이게 끝이야? 아, 이런, 씨. 아니, 이러면은 왜 잡은 거야? <laughs> 난 뭐라도 줄 줄 알았지. 아.
도대체 뭘 바란 건지 모르겠으나 이런 생고생으로 달랑 체력을 여섯 칸까지 만드는 아이템이면 안 잡는 게 맞겠네요. 기둥을 지나서 기계체조 구역까지 왔습니다.
둘, 셋, 에이, 에이, 잠깐만요! 아, 아파. 그렇지. 아, 아무튼 건넜죠?
아이템 아니었으면 이미 뒤지고도 남았을 체력으로 다음 구역 넘어갔어요.
어, 건넜어, 건넜어, 건넜어. 건넜으면 됐어.
다음은 버블을 캡처하고 용암 웅덩이에 들어가 건너가는 구역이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아. 음. 야, 설마 죽으면 처음부터 다시는 아니지? 아니라고 말해줘.
태초마을이야.
아이씨.
다시 처음부터 플레이하며 이번에는 풀 체력으로 빠르게 도착했어요.
오케이. 어, 풀피로 왔잖아. 이거 얼마나 이게. 아, 내가 이런, 이런 걸 하나를 못할까봐 내가.
한번 뒤져놓고 아가리는 청산유수입니다.
뭐, 이 정도? 이 정도? 아, 아! 와! <laughs>
빙신. 드디어 웅덩이 구간을 건너고 대포를 타서 다음 구간 넘어갈게요. 이곳은 쭉 키를 캡처하고 위로 올라가면 되는데 별거 없으니 대충 넘기고 벽 안의 공간도 빠르게 넘어가줍니다. 그리고 슈퍼마리오 오디세이에서 처음 만나는 요시.
요시당. 오.
쌔바닥에 접착제를 발라놨는지 벽에 잘 달라붙네요. 끝까지 올라가고 스위치를 눌러 생성되는 풀밭을 따라 걸어가다 보면 중간에 스핀퀴즈가 떡하니 앉아있습니다. 스핀퀴즈가 방문하지 않은 왕국을 문제로 내는데 아직 이때까지는 모든 왕국의 파워문을 모으지 않아 얘가 어디 있었는지 알 턱이 없었습니다.
무너지지 않은 왕국? 숲 있었고, 버섯이 있을 거고, 모래 있었고, 바다.
에?
죽고 처음부터 다시 오래요.
나 니 싫었어. 꺼져.
다음 구역은 모자를 반납하고 튀어나오는 벽을 피해 이동하는 구간입니다. 벽은 나오기 직전에 조금 흔들리면서 튀어나오니 조금만 집중하며 신중하게 나아갑시다.
아이, 집중하라니까. 우와! 따! <laughs>
태초마을이야.
야!
가는 길에 스핀퀴즈에게 다시 들렀습니다.
아, 다시 왔다. 서방국, 모래왕국 있었고 수방국, 버섯?
소거법으로 문제를 맞추니 보상은 처음 보스 잡았을 때 줬던 그 아이템.
아이, 필요 없어요. 야, 이딴 거 주면 감사합니다 하고 감사합니다.
아까 죽었던 벽 튀어나오는 구간 신중하게 플레이하며 넘어가주면 날돈 한 마리가 뜬금없이 놓여져 있네요.
아, 아, 아.
앞길이 심상치 않습니다. 그러나 심상치 않은 꼬라지와는 다르게 의외로 쉽게 넘어갈 수 있었어요. 포크를 캡처해서 용암을 넘어가주면 드디어 다음 지역으로 이동할 수 있게 됩니다.
너무 쉬운 거 아닌겨.
야야, flag 세우지 마라.
언제 끝나요, 이거? 아, 야. <laughs> 내가 뭘, 뭔 게임을 하고 있는 거야, 내가 지금.
어찌저찌 넘어간 몬스터 퍼레이드 구간. 다음은 찌르군 한 마리가 덩그러니 있네요. 그런데 부리를 쪼을 것이 왔다갔다 움직입니다.
와, 빡세네. 지금! 야!
완전 끄트머리에 박힌 부리. 짧아요.
<laughs> 야, 처음부터 다시 아니지? 제발, 제발, 제발 아니라고 해줘. 제발, 제발, 제발!
다시 몬스터 퍼레이드를 지나서
아우, 미친 게임. 아우.
그 구역에 도착했어요.
요건 근데 진짜 어떻게 하냐, 여기는.
그래도 지금까지는 하면 될 것 같다 느낌이었지만 이건 진짜 자신이 없었습니다. 체력도 없겠다 자포자기 심정으로 대충 튀어올랐는데
어, 됐다. 됐다. 어떻게 했냐?
본인도 어리둥절한 의문의 성공. 체력이 단 한 칸인 상태로 파이프 안으로 들어가면
야, 방향키 이따구로 만들어 놓은 게 맞아, 이거? 아래를 눌러야 오른쪽으로 가는데?
방향키가 고정이 아니라 마리오가 서있는 위치에 따라 방향키가 바뀌어요.
야, 뭐야, 뭐야, 뭐야. 왜 갑자기 오른쪽 누르니까 돼? 그럼 미친 게임.
여유분의 체력이 있다면 모를까 지 마음대로인 방향키에 굴러다니는 불덩이는 공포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아! 아! 나! 킹콩 안녕하세요. 저를 죽이면 될까요? 아무것도 안 줘? 쓰레기네, 그냥.
파이프에 들어가 다음 구역으로 넘어갈게요.
어, 뭐야, 이건. 야, 좀 생명이라도 줘라, 제발. 나 무섭다, 이거.
체력이 없어 마음 졸이며 쿠파 액자로 들어가게 되는데 기도가 닿았는지 체력이 여섯 칸이나 풀충전됩니다.
오, 나이스! 그렇지.
근데 체력 많다고 꺼드럭대는 건지 시작하자마자 두 대나 쳐맞으면서 이동하네요.
오지 마. 아, 오지 마! 아, 오지 말라고, 씨. 아우, 씨. 야, 이거 바쁘다.
굴러오는 돌과 씨름하며 앞으로 나아가고 끝에 있는 낭떠러지로 떨어지게 되면 도대체 언제 끝나나 싶은 전기줄이 있습니다. 위로 올라가면 또 그 몸매 누나랑 싸우는 거 아닌가 싶었으나
이게 뭐야? E. Thank you 만드는 거 아니겠지? 진짜네.
Thank you와 함께 드디어 달나라 더 뒤편이 끝나는 것 같네요. 파이프를 통해 밖으로 나가고 기다란 빌딩을 쭉 올라가면 캐피가 여러 대사를 하며 감성팔이를 시작합니다. 근데 컨트롤러 흔들며 올라가는 입장에서
언제까지 올라가?
감성 따윈 없어요. 그렇게 꼭대기에 있는 파워문을 얻으면서 달나라 더 뒤편을 마무리하게 됩니다.
뭐야?
달나라 더 뒤편을 끝내면 파워문 세 개를 주지만 아마 진짜 보상은 이 투명 모자가 아닌가 싶네요.
와우. 투명한데 어떻게 그림자가 있죠?
그건 게임이니까 넘어갑시다.
게임이니까.
달나라 더 뒤편도 끝냈겠다. 이번엔 슈퍼마리오 오디세이의 진엔딩을 보러 갈게요. 파워문을 구백구십구 개 얻었다고 게임이 끝나는 게 아니라 모든 왕국의 파워문을 얻어야 진엔딩이 열린다고 합니다. 지난 파워문 구백구십구 개 얻는 영상에서는 마라톤 족빠지게 뛰어놓고서 골대 앞까지 다 왔는데 드러누운 거였어요. 이제 골대까지 가기 위해 버섯왕국의 남은 파워문 하나를 얻어보겠습니다. 마지막 파워문은 모든 특산물을 모아야 하는 업적이에요. 저 보라색 로컬 코인을 전부 얻고 로컬 상점에서 물건을 다 구매하라는 소리죠. 근데 사실 저도 전에 나름 다 모아보려고 했었는데 저거 찾을 시간에 코인 뺑뺑이로 파워문 얻는 것이 더 낫지 않나 해서 십 분 하고 때려쳤던 기억이 납니다. 그렇게 때려친 결과는 파워문 구백구십구 개 다 모아놓고서 이렇게 다시 게임을 플레이하게 된 비효율의 끝판왕을 보여드리고 있어요. 뭐 하나 한 번에 제대로 하는 경우가 없습니다 정말. 현재 로컬 코인을 얻지 못한 왕국은 모래왕국 아홉 개, 도시왕국 여덟 개, 바다왕국 세 개, 요리왕국 다섯 개, 쿠파왕국 세 개. 참 더럽게 많이도 빼먹었네요. 먼저 모래왕국부터 찾아보겠습니다. 로컬 코인을 찾는 방법은 그냥 왕국을 뺑뺑 돌다 보면 어쩌다가 얻어져요. 막 파워문 마냥 보이지도 않는 곳에 있다던가 그런 건 아닌데 그럼에도 고묘하게 숨어서 잘 보이지도 않는 녀석입니다. 우선 모래왕국에 오자마자 들른 곳은 우주선을 타고 우물과 같은 미니게임 맵이었어요. 이런 특정 맵에는 파워문이나 로컬 코인을 전부 먹지 않고 다시 방문하게 되었을 때 캐피가 남아있는 재화를 알려줍니다. 그리고 여기에 로컬 코인이 더 있을 것 같다고 하네요. 시작부터 운이 좋습니다. 다음은 맵 바깥쪽을 한번 훑어봤어요. 버섯왕국은 로컬 코인이 맵 바깥쪽에 되게 많이 있어서 혹시 여기도 그러지 않을까 하는 마음에 쭉 한번 살펴봤는데 이외진? 위치도 기가 막히게 딱 맞췄습니다. 뭐 이 정도 속도면 진엔딩도 빠르게 볼 수 있겠네요. 삼십 분이 지났습니다. 더럽게 넓은 맵을 죄다 훑어봤는데도 없어요. 점점 지쳐갈 때쯤 웬 뜬금없는 새총이 눈에 띄었습니다. 뭐야, 여기 갈 수 있던 거였어? 피라미드가 공중에 뜬 이후부터는 절대 갈 수 없는 곳인 줄 알았는데 이러면 코인은 무조건 이곳에 있을 것 같네요. 진짜 여기 빼고 안 가본 곳이 없습니다. 그리고 예상대로 위에 숨어져 있던 로컬 코인을 발견하면서 모래왕국의 특산품을 전부 구매할 수 있게 되었어요. 다음 왕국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로컬 코인이 여덟 개 부족한 도시왕국이에요. 도시왕국은 코인 찾는데 거의 한 시간이 걸렸습니다. 사실 코인들은 전부 건물벽에 붙어 있었는데 그런 걸 알 턱이 없던 저는 온갖 내부에서 찾아보려고 기를 쓰니 예상보다 훨씬 오랜 시간이 지나서야 코인을 전부 얻게 되었어요. 특산품 구매하고 다음 왕국 넘어가겠습니다. 로컬 코인이 딸랑 세 개 부족한 바다왕국 도착. 빠르게 찾을 거라는 예상과 다르게 삼십 분이나 시간이 흘렀어요. 끝내 한 파이프에 들어가니 와우, 왜 파워문 모으면서 저 코인을 안 먹었나? 과거에 저한테 원망만 깊어지는 코인 위치였습니다. 특산품 구매하고 넘어갈게요. 요리 왕국입니다. 그런데 여기는 어쩔 수 없이 인터넷의 힘을 빌렸어요. 버블을 캡처하고 벽 안쪽에 들어가서 옥수수 옆을 지나친 다음 끊어져 있는 다리를 건너면 이딴 개같은 곳에 있을 거라고는 한 시간 동안 생각을 못했으니까. 아우, 지금 봐도 빡치네 이건. 특산품 구매하고 넘어가겠습니다. 로컬 코인이 딸랑 세 개 남은 쿠파 왕국 인데 여긴 솔직히 왜 저걸 못 먹었을까 싶은 곳에 떡하니 있었어요. 요리 왕국에서의 분노를 그나마 중화시켜주는 쿠파 왕국이었습니다. 마지막 특산품을 구매하고 드디어 업적이 충족되었어요. 핑크 버섯 대가리에게 파워문을 얻으러 가면 모든 성과를 달성했다고 말해줍니다. 마지막 파워문을 얻고 오디세이호에 바치면 밋밋했던 노란색 풍선은 골든 제너럴 마제스티 삐까번쩍 황금 풍선으로 바뀝니다. 추가로 달 왕국의 웨딩홀에 새로운 그림이 나타났다고 하네요. 진엔딩을 맛보기 전 달나라 더 뒤편에서 얻은 투명 모자를 착용해주겠습니다. 새로운 그림은 뭐고 진엔딩은 뭐냐 하면 달 왕국의 웨딩홀에 액자가 두 개 있는데 황금 풍선이 아닐 때는 액자 하나가 비어있어요. 그리고 황금 풍선인 지금은 이렇게 쿠파 형님의 때깔 고운 사진이 놓여져 있습니다. 이 액자 속에 들어가면 진엔딩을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렇다면 슈퍼마리오 오디세이 진엔딩 출발해보겠습니다. 마리오인지도 모르겠는 무언가와 오늘도 힘이 짱짱한 쿠파 형님. 쿠파가 대사를 치는데 투명 모자 썼다고 어디 갔냐는 웃긴 상황이 펼쳐집니다. 하지만 보이지도 않는 마리오와 꿋꿋하게 맞다이 떠주는 쿠파. 전투 시작합니다. 라고 비장하게 말하고 싶지만 사실 원래 쿠파 잡는 거하고 별다를 게 없어요. 그냥 스토리 모드에서 잡던 대로 후드려 패주면 됩니다. 라고 또 말하고 싶었지만 나름 진엔딩이다 싶은지 아이언 테일을 세 번 사용해요. 두 번이 최대였던 스토리 모드를 생각하다가 미처 피하지 못했습니다. 그래도 이게 전부니 빠르게 쿠파를 처리해줄게요. 슈퍼마리오 오디세이 진엔딩 출발해보겠습니다. 이제 장난은 그만할게요. 진지 모드 on. 잠시 후 마지막 꼬리 줄넘기를 피해주고 쿠파를 저 멀리 날려줍니다. 그 다음부터는 스토리 모드랑 똑같이 쿠파 캡처하고 탈출하는 것 뿐이에요. 한 가지 다른 점은 피치가 공기하고 아이 컨택 한다는 거? 그렇게 투명 모자로 진엔딩을 클리어하며 슈퍼마리오 오디세이의 모든 컨텐츠를 완료했습니다.